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츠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마토트, 지파의 관점으로 이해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미디안의 죄 없는 포로들을 학살하는 엄청 잔인한 신처럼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사랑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숨겨진 사랑을 발견하는 우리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각 지파별로 천 명씩 믿음이 확실한 사람들로만 뽑은 만 이천 명의 군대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하고 돌아왔는데, 그 모습을 본 모세가 군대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화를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화를 낸 이유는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이 어마어마한 수의 여자들과 아이들을 살려두어 포로로 데려왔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모세는 남자 아이들은 다 죽이고 여자들 중에서도 남자 경험이 없는 여자들만 살려두고 나머지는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삼십오 절을 보면 남자 경험이 없는 여자만 삼만 이천 명이었으니 처음 데리고 온 모든 포로들을 다 합하면 엄청난 수의 포로를 데리고 왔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그들을 다 죽이라고 한 것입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왜 이렇게 다 죽이라고 명령했을까요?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의 입장에서는 이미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고 싸울 만한 남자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더 이상 미디안은 무력해진 상태이고, 그 속에서 싸울 의지가 없는 여자들과 아이들을 데려오는 것은 전쟁의 전리품의 관점에서 당연한 상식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다면 이 포로들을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다 죽이셨겠습니까? 아니면 포로로 잡아서 노예로 부리셨겠습니까? 너무나 상식적인 행동을 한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모세는 화를 낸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마토트의 원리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는 믿음 있는 자들도 있지만 믿음이 없거나 다른 형태의 믿음을 가진 자들도 섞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믿음이 없는 미디안의 여자들이 대거 유입된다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급속도로 믿음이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바알브올의 사건처럼 여호와 앞에서 범죄하게 될 상황이 일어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하지 못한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화를 낸 것입니다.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의 생각은 세상의 원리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상식이지만 이스라엘 관점에서는 우리들을 실족하게 만드는 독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지만 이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은 이스라엘 사회 안에서도 믿음이 확실한 사람들로만 뽑힌 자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믿음 있는 자들의 행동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실족하게 만들 수 있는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용되는 마토트의 원리는 건강한 나무일수록 가지치기를 더 잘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핏 생각하면 나무의 가지수가 많으면 더 많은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지수가 많으면 나무의 영양분이 더 많은 가지들로 분산되기 때문에 열매는 많이 열릴지라도 좋은 열매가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뛰어난 농부들은 열매가 맺히기 전에 불필요한 가지들을 잘라내어 적은 가지에 더 많은 영양분이 흘러갈 수 있도록 정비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야 가지마다 영양분이 충분하게 공급되어 더 좋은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하는 작업은 가지치기 하는 작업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여자들과 남자아이들을 잘라내고 불필요한 전리품도 불과 물을 지나가게 해서 정결하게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합니다. 심지어 이스라엘의 믿음 있는 병사들조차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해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칠 일 동안 정결의식을 치른 후에 들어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 시대에 믿음 있다고 자부하는 신앙인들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은 어떤 방법으로 마토트의 가지치기를 하고 있나요? 사실 지금의 교회는 헌금을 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하기 때문에 전혀 가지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교회가 확장될 수 있는 방법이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고 세상과 연합하여 교회의 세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심지어 종교 통합과 정치 권력과의 연합에도 자랑스럽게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이미 예수님을 잘 믿고 있고 많은 성도들을 거느리며 열매가 많기 때문에 칠 년 대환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며 환란 전 휴거를 외치고 있습니다. 분명히 성경에는 불과 물을 지나게 해서 정결해지는 과정을 거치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불과 물을 통과하지 않고 정결의식을 치르지 않은 휴거된 자들이 과연 하나님의 진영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우리들을 연단하기 위한 불시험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이 내용이 오늘의 민수기 내용과 연결된 같은 흐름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의 교회와 성도들이 불과 물을 지날 때 남아있을 부분이 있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신앙이 성경과 같지 않기 때문에 불에 태워지고 물에 씻겨 사라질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의 말씀과 같은 부분만 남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에 승리한 자들의 전리품도 그냥 막 나누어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배분되는데 제사장들에게 이백분의 일이 주어지고 레위인들에게는 이십분의 일이 주어집니다. 이것은 백성들의 십일조의 명령에 따른 것인데 백성들의 수입 중 십분의 일을 레위인들에게 주어야 한다면 지금의 경우에는 군인들과 백성들이 반반씩 나누어 가지기 때문에 이십분의 일이 레위인들에게 주어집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은 자신들의 수익 중 십분의 일을 제사장들에게 십일조 해야 하기 때문에 제사장들에게는 이백분의 일이 주어집니다. 성경에 기록된 실제적인 계산을 해보면 정확하게 십일조의 규례대로 전리품이 배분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참고하면 하나님은 오히려 믿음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더욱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시고 더욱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지금의 교회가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고 가르치는 이유는 그들의 믿음 중 상당 부분이 불과 물에 사라질 믿음이고 그렇게 사라질 믿음을 가진 성도들만 열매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불과 물의 환란을 만날 때 어떻게 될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된 믿음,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믿음만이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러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애정을 담아서 알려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느끼는 우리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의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칠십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삼십이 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